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10월 16일 오후 경기 중 일야 분석 영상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125회차 대상 경기고요. 손으로 하는 종목들은 매일 전 경기를 분석하고 있습니다만 유튜브에는 영상 시간 관계상 전체 분석 중 일부 경기만 간추려서 프리뷰하고 있습니다. 프리뷰된 경기들의 최종 픽 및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경기들의 분석과 코멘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댓글에 카톡 링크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자, 2024 NPB 포스트시즌 파이널스테이지 1차전 센트럴리그는 도쿄돔에서 교진과 요코하마가 맞붙습니다. 정규 시즌 양팀 상대 전적은 금일 홈팀인 교진이 16승 1무 8패로 압승. 그 원동력이라 함은 상대가 하마임을 고려했을 때 당연 압도적인 투수력이죠. 작년에는 그 좋은 타선을 갖고도 이 투수력이 달려서 B클래스 같은 치욕을 당했는데 올 시즌 교진 투수진이 보여준 퍼포먼스 그리고 세부 성적, 스탯들 전부 리그 1위입니다. 리그 1위. 뭐 투수진의 분투가 두드러지긴 했는데 타선에서도 세부적으로 세리그 6구단을 넘어 12구단, 파리그까지 탑먹는 선수들의 수치가 눈에 띄는데 그러니까 우승했겠죠. 새삼. 객관적으로 탑독인 교진입니다. 교진이 정배당을 받고 소화하는 것이 맞다 생각하는데 여기서도 힘을 팍 실어주는 것이 선발 맞대결입니다. 올 시즌도 저렇게 갈리다가 어떻게 되는 거 아닌가 싶지만 기어이 해내는 교진의 강철팔 도고. 상대 선발 앤서니 K와 이하 AK라고 하겠습니다. 앤서니 K와 맞서서 자신이 없을래 없을 수가 없는 카드네요. 시즌의 모습이나 상대전 모습이나 말입니다. 자, 토고 vs 하마 야수 성적, AK vs 교진 야수 성적 일일이 비교하는 데이터도 봤는데 확실히 유리해 보이는 데이터입니다. 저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교진이 정배당 받고 소화하는 것이 맞다 생각하는데 그래도 상대의 입장에서 하마 입장에서 역배를 노릴 만한 요소가 뭐가 있나 생각해봤는데 역시 빠따밖에 안 남았거든요. 근데 그 빠따, 안 그래도 오스틴 못 치고 있어 고민인데 토고 상대로 안 좋은 기록 보고 여기서도 변수가 약하다. 요코하마의 역배를 볼 이유가 없다 생각했습니다. 자, 이상으로 프로토 125회차 10월 16일 오후 경기 프리뷰 마쳤고요. 영상 소개된 경기 최종 픽이 궁금하시거나 시간 관계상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오후 모든 경기들의 분석과 코멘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댓글에 카톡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카톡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